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미니 쿠퍼 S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이천십이 년식으로 약 칠만 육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으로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깨끗한 올량호 상태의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오 점 공칠 밀리미터로 약 칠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남아있고요. 자리 이동해서 좌우측 편마모 보겠습니다. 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쭉 해서 오른쪽도 보겠습니다. 오른쪽도 보시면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네요. 자, 그럼 차량 하부 점검 바로 이어가겠습니다. 먼저 머플러 상태 보실 텐데요. 현재 열에 의한 변색만 살짝씩 보여주는 정도로 전반적으로 아주 양호한 모습 보여지고 있습니다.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재 현가장치 쪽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유격이나 이탈 전혀 없고요. 현재 부식조차 진행되지 않는 깨끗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쭉 해서 오른쪽도 보시면 왼쪽과 동일한 상태로 전반적으로 유격이나 이탈, 부식 없는 깔끔하고 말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바디 프레임 부분 보시겠습니다. 양쪽 모두 undercoating 들어가 있는 부분으로 부식 걱정 조금은 접어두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이어서 앞쪽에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겠습니다. 먼저 엔진 쪽 보시면 미세누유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모습 그대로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옆쪽에 미션 쪽도 미세누유 없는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쭉 해서 앞바퀴 보시면 이쪽은 조수석 쪽이고요. 현재 등속 조인트 터지거나 찢어진 부분 없이 말끔한 상태로 주변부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유격이나 이탈, 부식 걱정 없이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도 보시면 이쪽도 동일한 상태네요. 등속 조인트 아주 깔끔하고요. 볼 조인트 및 기타 장치들 유격 이탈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 보겠습니다. 앞바퀴 사 점 이삼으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보이고 있고요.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네요. 이렇게 저와 함께 미니 쿠퍼 S 차량 아래쪽 하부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 대비 주행거리 짧은 차량이라 그런지 아래쪽 하부 전반적으로 우수한 상태 보여지는데요. 내쪽 타이어 모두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로 주행하시기에 아주 안성맞춤인 상태입니다. 디자인의 색상까지 특이한 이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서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옆쪽에서 현재 엔진이 실시간으로 구동 중입니다. 바로 이어서 실시간 데이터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진행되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 오차 범위 이내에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쪽도 빠르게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셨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차량 상품화 작업 완료된 차량으로 내부 상태 아주 말끔하게 청소되어 있고요. 이어서 엔진 오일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십일 퍼센트로 약 이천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후에 엔진오일 교체하셔도 되는 것으로 확인되어지고 있고요. 자, 그리고 이어서 위쪽에 브레이크 오일 상태까지 보겠습니다. 네, 현재 브레이크 오일 아주 적정량 잘 주입되어 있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자, 그리고 현재 앞쪽에 보시면은 냉각수통이 위치해 있습니다. 냉각수 현재 중앙선을 정확하게 지켜지고 있는데요. 적정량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이 미니 차량 같은 경우에는 당장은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셨고요. 전반적으로 엔진룸 내부 말끔한 상태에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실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에 실주행거리 약 칠만 육천 킬로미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럼 이어서 이 미니 차량 내부 옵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그리고 쭉 내려오시면 현재 아래쪽에 오토 에어컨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오토 에어컨 확인되고요. 현재 앞좌석은 열선 시트 모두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쭉 올라오시면은 위쪽에 버튼 시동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핸들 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기능과 뒤쪽 paddle shift 장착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위쪽으로 올라가서 썬루프 바로 보실 텐데요. 현재 이 차량 듀얼 썬루프 탑재된 차량으로 열어보겠습니다. 현재 썬루프 동작 아주 시원시원하게 움직여지고 있고요. 버벅임이나 문제없는 부분 절대 없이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쭉 옵션 보셨고 다음으로는 컨디션 보겠습니다. 현재 시트 쪽 보시면 사용감 그리 많지 않은 상태로 전반적으로 우수한 상태에 보여지고요. 도어 트림 쪽에도 스크래치나 이렇다 할 오염물 없이 깔끔한 모습입니다. 보시면은 손잡이 부분에 또 포인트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네요. 그리고 현재 앞쪽 대시보드 쪽도 보셨을 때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없이 깨끗하고요. 이 부분에도 또 포인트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쭉 해서 센터페시아 부분 보시면 지워진 버튼 하나 없이 전반적으로 깨끗한 상태에 자랑을 하고 있고요. 핸들 쪽도 보시면 사용감 거의 없습니다. 전반적으로 아주 깨끗한 모습을 자랑을 하고 있는데요. 현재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으로 주행하시는데 필요한 옵션들만 들어가 있지만 아주 컴팩트한 사이즈와 내구성 좋은 차량으로 전체적으로 앉아보셨을 때 훨씬 더 마음에 드실 차량입니다. 이 미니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Wanna waste what's left. The storms we chase are leading us, and love is all we'll ever trust. Yeah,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네, 실내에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이제 외부 쪽 쭉 보실 텐데요. 먼저 보닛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보닛 쪽 보시면 전반적으로 swirl 마크나 stone chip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모습 보여주고 있는데요. 현재 앞부분 디자인 아주 심미성 좋은 디자인입니다. 거기다가 색상까지 아주 시원한 블루 색상 눈에 띄는 차량입니다. 아래쪽으로 쭉 내려오셔서 그릴 부분 보시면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말끔한 상태고요. 앞부분 parts도 확인되어 주고 있습니다. 네, 헤드라이트 부분 보실 텐데요. 현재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없이 말끔한 상태 자랑하고 있고요. 옆쪽으로 넘어가서 휠 컨디션 바로 보겠습니다. 현재 보시면은 이 차량은 블랙 유광 휠 탑재된 차량으로 사이드 쪽에만 살짝의 스크래치 느껴지는데요. 아랫부분과 중간 부분 전반적으로 양호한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이쪽에도 현재 디자인 아주 예쁘게 잘 들어가 있는데요. 사용감조차 느껴지지 않습니다. 아주 깨끗한 모습 자랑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어 쪽 보시면 돌틈이나 문콕 현상 전혀 없이 아주 깨끗한 블루 색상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뒤쪽 tail lamp도 현재 스크래치 있거나 깨진 부분 없이 아주 유리알처럼 맑은 상태 보여주고 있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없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 보여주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반대편 보실 텐데요. 이쪽도 역시나 사이드 쪽에만 살짝의 스크래치 느껴지고요. 전반적으로는 양호한 모습 확인되어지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운전석 쪽 도어는 돌틈이나 문콕 현상 이쪽도 없이 전반적으로 깔끔한 모습 자랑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미니 쿠퍼 S 차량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내외관 모두 관리 잘 되어 있는 상태로 현재 색상 자체가 아주 유니크한 차량인데요. 디자인까지 아주 잘 어우러져서 여성분들께 인기 많을 것으로 예상됩니다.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고요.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